하지만 이번엔 인간 본성의 어둠에 압도되지 않을 거예요. 천공의 화신이시여, 우리와 마주하시죠. 응.
날씨가 마음에 드나 티탄의 화신? 그렇다면 그 바람대로 새벽의 화염을 맛보게 해주마!
셀리오스님, 제 목소리가 들린다면 부디 세상을 구하겠다고 맹세한 자의 힘을 지켜봐 주세요. 인간의 강인함은 상상을 초월하죠. 함께 모든 생명을 수호하자. 우리 너 좋아.
전 타올라라! 클렘 크렘누스의 피야! 전 타올라라!
새 생명을 태우는 폴릭스. 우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영원히 시들기 전에 이 당신이 원하는 걸 수죠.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 이 열기를 누그러뜨릴 방법을 찾아야 해.
트리비 선생님의 동작을 잘 봐.
죽어가는 영혼 날 마주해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함께 모든 생명을 수호하자! 불을 쫓는 의지로 포악한 신을 무찌르고 우리의 천공을 되찾으리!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새 생명을 태어난 홀릭스. 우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얘들 전부 불태울 생각인가 봐요.
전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생명은 나비의 날개처럼 부디 이곳에서 시들기를.
온 세상을 평정하리.
저희에게 불씨를 넘겨주세요. 적어도 저희는 이 세상의 고통을 위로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성공할 사고?
영원히 사라져라.
새 생명을 태어난 홀릭스.
거짓말은 저희를 꺾을 수 없어요.
이 기세로 날개를 잘라버리자! 당신도 황금의 세례를 받게 될 테니!
어서 내 뒤로 와! 플랫폼이 빠르게 추락하고 있어요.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승강로가 기니 황금 수조에 빠지기 전에 해치워버리죠.
약해 빠져.
함께 모든 생명을 수호하자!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뇌운이 몰려들고 있어요. 번개를 벨 준비가 되셨나요?
모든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불을 쫓는 의지로 포악한 신을 무찌르고 우리의 천공을 되찾으리!
전 타올라라! 천벌을 내리노라!
함께 모든 생명을 수호하자! 우리 너 좋아! 번개가 그의 분노의 비명 같아요.
뇌우와 폭풍도 우리와 함께 싸운다!
준비! 총알 타고 출발이야!
새 생명을 태어난 홀릭스. 모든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영원히 시들기 전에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당신이 원하는 걸 드리죠.
우리의 얕보면 큰 코다칠걸?
영원히 사라져라! 죽어가는 영혼 날 마주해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하늘에 희망이 피어나고 있어요! 함께 모든 생명을 수호하자!
새 생명을 태어난 홀릭스.
우리에게 구원해야 할 세계가 남았으니 여기서 당신과 함께 죽을 생각은 없습니다!
핫! 핫! 티탄! 아! 녹여라! 아글라이아님, 저희를 지켜주고 계셨던 건가요?
보세요. 아퀼라의 불씨예요.
이제 다 끝난 건가요? 셀리오스께서는 인간을 단죄하고 그들을 황금수조에 빠뜨렸어요. 그분도 결국...
불씨를 챙겨, 히아킨. 우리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어!
네! 천공의 불씨여, 나와 함께 가자. 정말 기묘한 느낌이네요. 아주 따뜻하고 강렬해요. 불씨를 쥐니 세상의 바람이 제 뜻대로 부는 듯하고 생각만으로 뇌운과 눈비를 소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기분 이해해. 하지만 지금은 이 위태로운 플랫폼이 언제까지 버텨줄지 모르니 빠져나갈 방법을 찾아야 해. 저길 보세요!
세월의 사제의 장치군요. 신력이 남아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시도해봐야죠. 기도문으로 파괴된 플랫폼을 되돌린다면 그걸 타고 입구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아글라이아님의 호신석도 되찾을 수 있을 테고요. 더는 지체할 수 없으니 어서 움직이죠.
하늘의 성이 무너지고 있어요. 아퀼라의 몰락 때문일까요?
저를 위해 길을 밝혀주소서. 금실이 떨리고 있어.
큰일이군요. 장치가 너무 오래돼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시간이 없으니 저거라도 되찾아와야 해요. 서둘러요, 파트너!
기억의 장막을 거두고
과거의 물결을 일으키소서!
이런 기도문의 힘이 안 돼! 가죠. 여길 떠나야 해요.
나는 따뜻하고 눈부신 황금빛 속에서 마지막 목욕을 하게 되리라. 파이논, 이제부터 넌 돌아올 수 없는 여정에 오를 거야. 빛이 떠나가는 건 태양이 떠오르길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지. 언젠가 넌 더 이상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세상의 여명을 돌려주기 위해 발걸음을 내딛게 될 거야. 바로 눈앞에 있어요.
플랫폼이 위쪽으로 되돌아갔어요. 어떻게든 올라가야 해요.
뒤쪽이에요. 밖으로 통하는 문이 있어요. 문 너머에 분명 길이 있을 거예요.
성공이야! 어서 가자! 파이논님, 아글라이아님은
알아. 나도 안다고.
구슬이 빛나고 있어요.
천정 번개, 천우의 화벽이 세계의 말로를 보여주고 있어요.
아퀼라는 불을 쫓는 여정의 11번째 불씨야. 마지막 케팔의 불씨는 여명의 절벽 의외 한가운데에 받쳐져 있지.
기적의 실현이 목전으로 다가왔어요. 이제 인간은 마침내 자신의 운명을 통제할 수 있어요. 저희가 여기서 벗어난다면 말이죠.
험난한 길이 될 것 같군. 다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곳곳이 무너져 내리고 있으니 방심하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기둥이 무너졌어요.
파트너, 도와주세요. 역시 세상을 구하는 데 소질이 있군요.
점점 더 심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어요.
파트너 씨를 바짝 쫓아가죠. 조금 더 뒤처져선 안 돼요.
저기 플랫폼이 보여요!
히아킨, 두 날개 환수는 어딨지?
찾으려고 노력 중인데 화벽의 바람과 구름 때문에 감지하기가 어려워요. 두 분이 계신다면 날개를 빌려 빠져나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믿을 건 우리의 두 다리뿐이니 계속 나아가자. 아직 안전지대가 아니니까.
이 구슬은 더 불안정한 걸. 다들
거의 다 왔어요. 목적지가 코앞이니 무지개 다리만 있다면.
서풍 나침반 제게 맡겨주세요. 집중해, 히아킨티아. 집중하자.
하필 이런 순간에 난제가.
시간이 없어요. 하늘 요새는 아퀼라의 신력으로 움직이니 불씨를 사용한다면. 됐다! 불씨가 부름에 응답했어요. 어서 여기서 나가요.
저희에겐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오크마의 두 번째 여명도 보고 싶으니
무슨 소리죠?
플랫폼이 멈추면 다 같이 출구를 향해 달려야 해요. 1초도 머뭇거려선 안 돼요. 다들 조심해요.
이 소리는 그럴 리가.
지금은 추측할 때가 아니에요. 어서 뛰어요.
티탄! 하지만 불씨는 이미... 설마 셀리오스님?
저 뒤틀린 형태는 검은 물결 때문에 부활한 걸까?
불씨를 빼앗겼는데도 움직일 수 있다니! 셀리오스님, 당신인가요? 희망은 절대 여기서 꺼지지 않아요! 이 부드러운 폭풍으로 타락에서 깨워드리겠습니다!
이 순간의 의미를 다시 세보세요. 새 생명을 태어나요, 폴릭스.
보고 있다!
진정하자.
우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생명은 나비의 날개처 부디 이곳에서 시들기를.
전력을 다해 이 땅의 영광을 목격할 것이다. 전 타올라라!
프리비 선생님의 동작을 잘 봐. 온기를 세상에 되돌려주자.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새 생명을 태어난 홀릭스. 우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영혼이 시들기 전에 이 시간에 당신이 원하는 걸 드리죠.
현란 크렘노스의 피야! 영원히 사라져라!
이제 그만 멈추세요, 실리우스님. 이 부드러운 폭풍으로 나락에서 깨워드리겠습니다. 우리 너 좋아.
새 생명을 태어난 홀릭스.
온기를 세상에 되돌려주자. 우리 너 좋아.
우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네 저주는 여기서 끝이다!
당신도 이제 곧 저수고도 이곳에서 시들기를.
전 타올라라!
온기를 세상에 되돌려주자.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새 생명을 태어나 홀릭스.
어두운 말세는 반드시 밝혀야 해요!
약간의 빛만 있다면 구름을 뚫을 수 있을 텐데.
내 걸 써, 히아킨. 나는 세상을 짊어진 자이자 결국엔 떠오를 타오르는 태양이도다!
불씨여, 치유의 무지개를 내려주소서.
천벌을 내리노라.
끝이 보이니 단숨에 해치워버리자고!
하늘의 영웅이시여, 깨어나소서. 이 부드러운 폭풍으로 타락에서 깨워드리겠습니다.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그대에게 안식을.
영원히 사라져라!
영웅이시여, 사람의 아이를 지켜보시죠. 온기를 세상에 되돌려주자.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새벽이 베어버릴 신은 당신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니!
너무 멀어! 꼭 막아야 해!
영웅들이시여, 저희를 도와주세요! 하늘의 영웅이시여, 인간의 의지를 지켜봐 주세요!
사람의 아이야, 너희 내가 환멸 속에서 내린 판결을 뒤집었구나. 영웅의 전설로 꾸며진 채 천년 동안 전해져온 거짓을 서막으로 장렬한 창세의 서사시를 써내려간 너희에게 새로운 여명을 맞이할 자격이 있다.